응?
아니, 새도 반려동물처럼 그렇게 친한 코딱지만한 거를.
사람이 아니잖아.
아니, 액세서리처럼 옷에 딸랑 붙이고 가면 되잖아. 표나 하나 모자에 붙이면.
사랑이는 표난다. 자꾸 안녕 개자꾸.
<laughs> 조디에다 테이프 붙이라.
<laughs> 우리 사랑이는 표가 나죠?
<laughs> 조디에다 테이프 붙이라. 조둥아리에다가.
아니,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아,
노란 게 가만히 붙어 있으면 되는데.
가만히 붙어있으면 액세서리지.
자꾸 이렇게 머리를 움직이네. 빨간 게 자꾸 움직이네, 사람들이. 어?
어?
저게 뭐지? 하고 쳐다보지.
뭐지? 뭐지?
맞지?
말을 해라, 말을 해, 이 자식아. <laughs> 그냥 말을 해라, 말을. 성질나면 말을 해라. 어, 성깔 부리지 말고 말을 해라, 말을 해.
얼마만이지? 우리 외출이?
어렵나, 오랜만이에요.
어? 사랑이 좋아? 한번 봐봐. 밖에 한번 봐봐.
정말 정말 오랜만이에요.
밖에 한번 봐봐. 응?
완전 신났는데, 사랑이?
사랑이.
완전 신났는데, 완전 신났는데.
자, 이모한테도 가봐. 이모야, 이모야, 오늘 이모야, 이모야, 오늘 써니, 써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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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oh my God, oh my God. 뽀뽀, 뽀뽀, 뽀뽀.
운전하세요.
사랑아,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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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